안녕들 하시옹. 할비가 젠존제 2.4버전 특별방송 요약을 가지고 왔습니다요. 바쁜 젊은이들을 위해 짧게 요약해 왔은께 후딱 보고 가시란께요. 리딤 코드는 설명란에 써놓았은께 복붙하시면 된단께요. 자, 그럼 시작하겠어요. PV부터 봐볼까요?
사라, 나의 가장 충직한 종이여. 내가 도래할 곳을 마침내 찾아냈구나. 네 동생과 그 검의 연결을 끊는 것은 창조주만이 유일한 희망이지.
이게 칭송회가 말하는 창조주인가?
뚜뚜뚜, 여기는 다이아린 핫라인입니다. 띵동, 의뢰를 시작합니다. 서비스 만족도 평가 중. 연결이 안 될 땐 한 번 더 걸어봐요. 민원이요? 이미 늦었거든요. 여보세요? 여기는 당신의 최후입니다.
빛나, 너와 천명검과의 연결을 끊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았어. 빛나야, 내가 그 어떤 대가를 치르는 한이 있더라도 난 널 자유롭게 해줄 거야.
이 빚은 내 목숨으로 갚겠네. 하지만 자네의 목숨은 결코 그 제물이 되어선 안 돼. 살아남게 오악의 힘으로 암산압술! 이 주먹으로 돕겠네. 대산처럼 불굴의 의지로 이 원한을 멸하리라!
뭘 망설이는 거지? 이어빛나, 검을 뽑아 나를 죽여라. 그러면 그를 구할 수 있어.
증오해라. 죽어가는 이들을 외면한 그 괴물을.
저 하늘 문명에 너는 태초부터 더러운 존재였으니까.
그 검이 처음부터 날 택했다면 좋았을 것을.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는 거야. 난 널 믿어.
내가 오빠를 믿는 것처럼 오빠도 날 믿을 테니까.
네가 날 믿는 것처럼.
나는 운규산 천명검의 검주 역빛나. 이 검을 뽑아 천지의 인도하에 모든 악을 멸살하리!
먼저 신규 에이전트 다이아린, S급 물리속성 격파지용. 다음 등장 캐릭터 콤보 스킬을 궁극기로 변경해주는 게 핵심인디용. 강공과 명파 속성과 같이 쓸 수 있다는 거 마냥. 격파와 비증이 핵심인 캐릭터라는디 격파는 나올 때마다 성능은 보장되니께 기대되는구만요. 다음은 반악. S급 불속성 명파 난이도가 높다고 특별방송에서 대놓고 말하는디 자체 패링이 있고 지원 그리고 격파 속성과 사용한답디다. 메인딜러 포지션인디 난이도가 있는 만큼 재미는 보장돼 있겠지용. 그리고 신규 방부 S급 브리크블리크와 A급 블록부. 블록부는 이벤트에서 무료 수령 가능합디다. 픽업을 살펴볼까요? 전반은 다이아린, 그리고 휴고 복각. 휴고는 이번이 첫 복각. 다시 오는데 오래도 걸렸네. 후반은 반악, 그리고 엘렌 복각. 또 왔어요 엘렌? 그만 와도 될 것 같은디. 다음은 이벤트. 먼저 출석 이벤트 한정법 10개와 방부 티켓 10장. 옥나 영웅전 방토체스가 또 왔네요. 할비는 재밌었는디 좋아요. 요 이벤트에서 블록부 획득 가능해요. 새로운 황금마신 전사 이아스를 중심으로 한 메카 조종 전투 이벤트 명함 보상도 있단께요. 100점 만점의 토끼 아가씨 자우와 함께하는 심사 이벤트 딸깍 이벤트려나. 흐르는 빛의 기록 옆빛나와 함께하는 데이트 이벤트 대놓고 전버전부터 밀어주기 시작하지요. 기대하겠어요. VR 랭킹 쟁탈전 캐릭터 체험 전투 이벤트요. 미보유 캐릭터도 쓸 수 있는 이벤트라 뉴비들이 좋아하겠어요. 그리고 제로 공동의 다이아린과 반악 무장 추가해준다네요. 언제나 반가운 재료 2배 이벤트 디스크와 재화가 2배란 깨요. 마지막으로 개선사항 그냥관의 자동관리 시스템 추가 35레벨에 해금되고 20시간 동안 운영한다 내용. 안 그래도 매일 해야 해서 귀찮았는데 얼마나 자동화됐는지 직접 해봐야 알겠어요. 방부리스트 정렬 최적화.
기존의 방부 리스트 순서에서
2.4 버전에서 개선사항은 생각보다 뭐 없네잉. 다음 2.5 버전에서 옆빛 나가오면서 업데이트 규모가 클 것으로 예상되니 다같이 기다려보자. 구용! 그럼 여기까지 젠존제 2.4 버전 특별방송 요약 끝! 이번 2.4 버전 특별방송은 유난히 짧았지요? 그리고 할비가 원신, 명조, 젠존제 특별방송을 항상 빠르게 요약해줄 터인께 구독하고 빠르게 보시게나. 그럼 할비는 이만 가볼게요. 안녕.